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칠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우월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어, 지금 이 시대는 어, 모든 문명과 과학과 사람들의 그, 어, 이 지식이 높아짐으로 말미암아서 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모든 일에 대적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피조물인 우리가 아, 대단한 존재인 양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것은 누가 준 생각일까요? 바로 그리스도를 어, 대적하고자 하는 마귀들이 우리에게 준, 우리에게 심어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알곡을 쭉정이로 만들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진 악한 세력이 주는 것이라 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현혹이 되고, 그 다음에 과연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하는 그런 고민까지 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신 일을 또 앞으로 될 일들을 지시하고 계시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에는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이르시기를 그분께서는 자신의 천사들을 영들로 삼으시고 자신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시되. 그래서 지금 우리는 King James Version 흠정역을 통해서 바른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일반 성경책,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번역된 책에는 바람이라고 표현됐습니다. 영들로 삼으시고 천사들을 영들로 삼으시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편에도 백사 편 나오는 말씀을 보면 바로 영들로 표현됐습니다. 그런데 바람으로 했는 것은 왜 그러냐? 바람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 거잖아요. 그런데 영들로 했을 때 영들을 표현하는 방법은 전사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전쟁해줄 전사자들인 것이죠. 전사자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겪은 경험담을 보면 이 전쟁에서 어, 먼저 가서 어, 하나님께서 그 전사자들을 보내서 어, 모든 이 놀램과 어, 두려움을 통해서 그들을 물리치시는 그런 어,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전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많은 그 어, 적군들이 폐잔병처럼 도망을 가고 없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과연 가당한 일인가? 그렇지만 천사들이 어, 말굽, 말발굽 소리를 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 번개 우레를 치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 굉장히 많은 비나 아니면은 너무나 두려움을 줄 수 있는 어, 호수나 강을 피빛으로 만드는 그런 놀라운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들이 무슨 뜻을 말하는 거면은 바로 전사자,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그래서 천사들을 영들로 삼으시고 자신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우리 구원받은 자들, 그리고 이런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천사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분명히 제시되고 있지만 천사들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그래서 과연 성령이 충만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에게 승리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일을 지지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마음속에서 무산시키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겨도 천사들의 도움이 있다 할지라도 굉장히 의구심 많은 우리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모든 한 일들이 나에 의해서 된 것인 줄로 착각하는 그런 마음을 악한 세력들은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고도 감사함이 없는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도움을 다 받는 것뿐만 아니고 지금도 나의 마음에 있는 선택이 잘못됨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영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우리는 굉장히 많이 나의 경험을 통해서 반기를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은혜로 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그리스도가 많고 지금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방해를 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처음에는 그 양이 적다가 굉장히 숫자가 많아지면 홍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 보니까 내가 하는 이 생각이 틀리구나. 어쩌면 성경도 아, 아닐 수 있겠네 하는 그런 의구심을 품도록 하는 그런 세력자들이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기에 있는, 믿음을 지킬 수 없는 위기가 지속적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첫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시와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 꾸준히 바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가 그 모든 현혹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미혹의 영이 얼마나 센지 대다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믿음을 저버리게 되는 것뿐만 아니고 심지어 예수님 앞에서도 이 미혹의 영들은 아주 활개를 치고 예수님 앞에서도 떵떵거리는 그런 거짓말쟁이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너무 거짓말이 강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어 진짜인가 보네 하는 그런 어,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그것에 순응하지 말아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통해서 모든 일을 해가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든지 아니든지 하나님의 계획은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따라서 모든 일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반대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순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믿는 자들이 분명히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아, 나 정말 이제 끝났습니다. 어떡합니까? 그렇게 했을 때도 아, 너무나 큰 일을 하고도 아, 굉장히 실망스러울 때를 많이 발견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야, 믿는 자, 나를 배신하지 않는 자 칠천이 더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소리가 우리 귓가에 들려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안 믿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믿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포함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가고자 하는 마음을 지금 이 시간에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의 그 모든 생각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는 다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는 아들에게는 이르시기를 오 하나님이여 주의 왕좌는 영원 무궁하오며 주의 왕국의 홀은 의의 홀이니이다.
지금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하시는 말씀인데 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왕좌는 영원 무궁하다. 영원토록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슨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방해 공작, 마귀가 철통같이 막아놓는 이런 여러 가지 불의한 일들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개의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주의 왕국의 홀은 의의 홀이니다. 홀, 홀이 뭡니까? 홀은 지팡이, 막대기로 표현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권위라는 것입니다. 지휘, 권위 이런 표현으로 이 모든 하나님의 주권되는 이 홀은 의로운 홀이다. 의로운 막대기다. 의로운 주권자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돋보이게 해주시는 그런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엄청나심을 제삼제사 우리에게 주지시켜 주시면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 즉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께서 즐거움의 기름으로 주에게 기름을 부어 주의 동료들보다 높이셨나이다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어, 초점을 주시고 우리에게 지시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아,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곧 주의 하나님께서 즐거움의 기름으로 주에게 기름을 부어 주의 동료들보다 높이셨나이다. 예수님에게 즐거움의 기름을 부으셔가지고 이 모든 것을 이행하심에 있어서 조금도 어, 흠이 없는 너무나 정결한 어, 모습을 통해서 이 모든 구속사를 이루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의를 사랑하신다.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의를 사랑하시고 의를 이루신 분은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런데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불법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들, 피조물들을 구원하시는 구속사를 방해하는 그런 존재를 바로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즐거움의 기름으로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
정말로 감사한 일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누굴 위한 것이라고요? 바로 우리들을 위한, 우리 죄인들, 아직도 거듭나지 못한 죄인들, 아직도 예수님께 오지 못한 죄인들, 아직도 미혹의 영에 빠져 허덕이는 사람들, 그리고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에게 문을 활짝 열어주시면서 기회를 허락하시는, 이것이 사랑이란 것입니다. 기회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인 거죠. 기회가 아직도 있다는 사실이 감사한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오실 수 있습니다. 심판자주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 혹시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오시면 내일 믿을 수 있는 그 사람조차도 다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류하시는 것, 오래 참으시는 것, 보류하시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은혜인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택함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더더욱이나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으로 가면 좋겠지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이 모든 기회조차도, 마지막 기회조차도 어, 저버리게 되는 그런 어, 불행을 당하도록 하는 그런 세력이 예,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는 또 주여, 주께서 처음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들을 주의 손이 이루신 작품이니이다. 하늘들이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이다. 이 모든 우주 만물들이 변화가 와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만드시기도 하시지만 이것들을 제거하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의 일들을 관심 없어 하는 사람들, 이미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관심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셨던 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낙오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사람들 한꺼번에 어떻게 된다고요? 바로 불못에 던져지는 그런 엄청난 영원 속의 불못에 사는 그런 처참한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는 그것들은 멸망하려니와 오직 주께서는 여전히 계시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아지리니, 이게 한정되어 있는 영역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계획인데 이것들은 옷같이 낡아진다. 보시면은 주가 만드신 하늘들은 주의 손이 이루신 작품이지만은 필요 없을 때는 이것이 옷처럼 되어서 낡아지는 일순간만 생기는 어떤 순간을 위해서 만들어진 작품이긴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사라지는, 없어지는, 낡아지는 그런 일부분에 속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이 절에 보시면 주께서 의복같이 그것들을 접으시면 그것들이 바뀌려니와 주께서는 동일하시고 주의 횟수는 끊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다 하시되, 이 전 우주가 바뀌는 것을 어, 히브리서를 저자한 어, 작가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의복같이 그것들을 접으시면 그것들이 바뀐다. 의복같이 전 은하계가, 전 은하수가, 전 우주가 그냥 한순간에 바뀔 수 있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으면서 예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 바뀐다 할지라도 주께서는 동일하시다. 하나님께서는 동일하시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는 끊어지지 아니하리다 하시되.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거를 누구 권위로 따라서 이 지구를 없애고 이 은하, 은하계를 없앨 수 있는가? 우리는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권위 안에서는 이것이 우리가 반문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엄청난 놀라운 말씀과 계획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는 그분께서 어느 때에 천사들 중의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들을 내 발받침으로 삼을 때까지 내 오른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죠. 그분께서 어느 때에 천사들 중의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들을 발, 내 발받침으로 삼을 때까지 내 오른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 그만큼 하나님의 그 권위가 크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세주, 구원자를 이렇게 모든 계획 안에서 세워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데 그 놀라우신 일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이 다 우리를 위해서 한 일이다. 그래서 어떠한 피조물, 어떠한 존재에게도 너무나 너무나 큰 분이시다라는 것을 재삼 강조해주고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절 십사 절에는 그들은 다 구원의 상속자가 될 자들을 위해 섬기라고 보내어진 섬기는 영들이 아니냐. 아멘.
천사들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 모든 것 중에서 천사들은 굉장히 중요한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은 하늘나라의 기업을 받을 상속자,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데 그 일을 위해서 도우는 존재가 바로 천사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귀한 존재로 세워지는 그런 일들을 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바로 상속자가 될 자들을 위해 섬기라고 보내진 섬기는 영들이 바로 천사라는 것입니다. 천사가 하는 일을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지만 구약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면 천사들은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나님이 하셨지만 뭐 그 지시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는 천사들이 도맡아서 그 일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도 그 일이 우리 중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일어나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천사들이 도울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일을 돕는데 우리는 천사를 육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천사 가브리엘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탄생을 알린 알림의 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람의 모습으로 그렇게 나타나서 그 모든 필요한 자들에게 말씀을 주고 하나님 계획을 알려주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누군가가 바로 이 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보고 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의 믿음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의 권능 안에서 우리는 구세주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크게 우월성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오늘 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마만큼 하나님 그 영역 안에서 하나님이라고까지 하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신데 정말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쏟으시고 전담하신 그 일을 계속적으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은 구원을 위해서, 구원 사역을 위해서 나에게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거부하라는 세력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거부하고 예수도 거부하고 모든 이런 것들을 거부하는, 거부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세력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중요함에도 우리가 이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상속받을 자가 못 되는 것입니다. 상속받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일반 사람이 생각하는 그런 이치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데 사람이 생각하는 수준에서 한다면 그만큼 어려운 것이니까 불가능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알았을 때에 아, 바로 이 일이 일어나겠구나. 그리고 앞으로는 우리는 아, 깨어서 기도하면서 이 일을 위해서 아, 열심을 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내가 얼마나 아, 많은 것들을 아, 다 소화해야 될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을 돈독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우월성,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본 것은 다시 내 주관을 벗어난 그 가운데 성경 안에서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다시 봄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고 악의 세력에 빠져서 미혹의 그 영에 넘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지 않아도 잘 사는데 지장이 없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는 이 현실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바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현실에서 나오는 것을 따라가면 바로 그냥 있어도 자동으로 지옥을 가는 것인데, 이제 하나님의 뜻은 우리 모든 인생들을, 택한 백성들을 다 천국으로 상속자로 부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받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